자신감 있잖아요.
방망이 나왔는데 아, 이루수 김혜성 또 한 번 뒤로 샜습니다.
어.
흔들리는 키움의 내야 오지환이 일 루에 살아남습니다.
자, 지금은 타구 자체가 정말 김혜성 선수 앞쪽으로 왔기 때문에 지금처럼 러닝스로를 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.
주자가 이닝의 종료.
최고의, 네, 최고의 이루수가 되기 위해서는 상황을 잘 판단을 해야 됩니다.
키움 히어로즈 이렇게 되면 경기 초중반 벌써 두 번째 실책이 기록됩니다. 이재원 선수 이번에 방망이 끝에 걸렸습니다. 우익수 이루수 아 사이에요. 오지환은 삼 루에 들어갔고요. 아 공이 빠지면서 오지환이 홈을 밟습니다. 그리고 삼 루 쪽인데 삼 루에서 태그 또 한 번 아웃됩니다. 지금 계속 키움의 수비 이닝에서 묘한 장면들이 나오는데 정리하자면 지금 엘지가 한 점을 더 냈고요. 또 한 번 결국 엘지는 또 러닝 상황 속에서 삼 루에서 아웃 카운트로 올라갔습니다.
자, 지금 김준환 선수가 던진 송구가 오지환 선수 몸에 맞으면서 굴절이 되었어요.
예.
어쩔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런 상황에는 이 어, 플레이를 커버를 갔던 요키시 선수가 공의 움직임을 보면서 사실은 잘 움직여줘야 되는데 지금 요키시 선수가 지금 그대로 서 있거든요.
뒤에 있다가 예, 굴절되면서 오히려 반대편으로 공이 튀어버렸습니다.
이런 상황에. 그렇습니다. 지금은 어, 어쨌든 뒤에 백업을 했던 요키시 선수의 어떤 집중력이 좀 흐트러졌다고 보여지고 반대로 이재원 선수는 조금 베이스 러닝이 좀 무리를 했어요.